어휴.
아, 애들 지금 대기표 뽑고 있는데 뭔 소리 하는 거지?
어. 아니, 친구랑 웃기도 하고 좀 그래요.
지금 포골씨 감사하셔야 돼요.
아유, 감사하다.
어시고?
알았어. 근데 남자들은 어차피 다 롤하지 않나? 뒤에 누가 쳐맞는 거야?
아, 손보라 뛴대. 응?
아니, 좋아. 살아있다?
메르시딸.
뭔 소리네, 이게. 잠깐만.
할만할 텐데 지면 문제 있는데? 아, 다 없네?
죄송합니다. 제가 잠깐 이슈가 있었네요.
나가.
네?
<laughs> 아니 아니. <laughs>
<laughs>
칼을 안 뺐어? 너 제정신. <laughs>
제정신이야, 진짜?
아, 켄치딸.
야, 이 파라를. 헤드!
힐 주셔야 될 텐데요, 메르시아.
오빠 그래?
사고야, 사고야. 어, 절로 가냐?
멍청인데, 근데?
저걸 왜 절로 가?
하네.
개 빡대가리가 따로 없네 그냥.
김철이 같다.
네? 너 나와.
나왔는데.
<laughs> 말대꾸 끝까지.
오, 친구도 나밖에 없네.
아!
이거 뭐야? <laughs>
<laughs> 바로 뒤끝 한번 갈겨주고.
어우, 뭐야. 왜 아직까지 살아있어?
살아?
Never much liked you.
야, 메르시가 너 버렸는데?
Much obliged.
응? 나이스야. 나갔잖아. 이게 무슨 뜻이야?
야! 헤드인데.
또 깜짝 놀라.
씨발. 야, 이거 아니다.
오, 선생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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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고야, 사고야, 사고야.
야, 이거 아니다. 이거 아니다.
아니, 호그는 저걸. 나이스. 아니, 호그 계속 쳐만. 와, 진짜
Let's start over at the beginning.
어질어질하다. 디바 왔어요? 또 어쩌라고 해봐. 또 어쩌라고 해봐. 아유.
아직 날 모르네, 너.
메르시 나한테 와야 될 건데? 가?
아니, 나 해줘야 돼. 해주나?
그럼.
오, 나이스.
Required. This one's on the house.
넘어왔다, 뒤로. 잠시.
넘어오셨다고요? 그럼 잘라드립니다.
나댄다, 또.
아, 이 정도는 해줘도 되잖아. 기분 좋잖아.
야, 이거 아니다.
메르시 내 옆에 있어. 뭘 더 바래? 없네? <laughs> 아!
아이고.
어, 깜짝아. 내가 지켜줄게!
지랄한다.
왜, 팀은 부활할 때 케어하는 거 기본 소양이야. 저걸 안 빼? 저 포지션 잡을게요. 뇌절인가?
나 죽는데?
아프지, 아프지.
야, 아이, 겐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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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겐지.
한 대. 뭐하냐? 잡아주겠지?
뭐하냐?
저요? 숙면?
아이씨.
Much obliged.
오케이, 초밥온.
네.
웜?
<laughs>
초밥온.
난 제가 제일 어이없어.
Howdy.
뭐함?
<laughs> 어 무서워. 어 무서워.
어, 늦었죠?
아, 초월 너무 좋았다. 내가 너무 썼나?
야, 튕겨내기 에바다.
내가 너무 썼나?
야, 에반데?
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
Not fast enough.
나이스.
<laughs> 말 끝까지 안 하는 거 봐. 개빡치네. 아니!
에휴.
으휴? <laughs> 대가리 박아 너.